지금 썬더랑 만났어요, 코엑스에서.
안녕하세요. 미리 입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리를 미리 맡아놓을 수 있죠.
네, 저희는 사람이니까 미리 입장할 수 있습니다.
저기 번개도 나오던데.
오,
언제가 나올 것 같은 퀴즈죠? 퀴즈, 근데 퀴즈만 진짜 잘했던 것 같은데. 그냥 갑시다.
나와 놀자. 놀자. 줄이 엄청 많아요. 와. 오. 저 그 팬미팅 때. 안녕하세요. 오, 오, 무서워. 으아. 여기는 뭐 하는데요? 티? 아,
아,
여기는 누가 있네요. 찐님이다, 찐님. 찐님 있네. 지도예요, 이게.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여기 오늘 한 3만 명 정도 온다고 하는데요. 오! 어디서 오셨어요? 그 대만에서 오셨죠?
대만? 태국.
아, 태국.
우리 애들 다 어디?
안녕하세요. 코믹한 신기루 TV의 신기루입니다.
아, 어쩌라고요? 다 물어봤는데. 우리 애들 다 어디? 이동아!
기존의 뮤직비디오들은 대부분 어떤 뮤직비디오는 영화와 다른 점이
아,
안녕하세요, 마비입니다.
안녕.
박스 김비오다. 여기 형 만났습니다.
어우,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나.
여기 한 3만 명 정도 온다고 합니다.
아, 진짜 미친 거 아니에요? 저 여기서 한 30분 대기 탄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자, 이제 들어가면 사람들이 부글부글 끓고 있을 겁니다.
엄청 이거
<laughs>
자기소개를 본인이 할 건지 아니면 친구, 여기 누구고 여기 누구고 이렇게 누구고 그 다음에 이제 마이크를 다 찾고 있을 거거든요. 그 마이크를
안녕히 계세요.
여기 알아봤어요.
같이 따라볼게요. 한 치 앞도 모르는 우리네 삶 속 그놈의 주둥아리 겸손하게 단속 안 들리게 몰래 혼자만의 맘속 나대다가 모가지가 10개라도 마소.
네, 감사합니다.
여기 신대리님이 아세요, 저분?
보컬이 준비됐으면 네. 점프해 주세요. 하나, 아, 네. 아, 20개까지도 아직은 어팡님을 띄우기에는
일단은 앞줄로 제일 어려 보이는 친구. 양심.
나중에 음악 편집해 주실 거죠? 네, 나중에 음악 편집해 주실 거죠?
내년에도 다이아 페스티벌 열리겠죠?
자, 무대가 가득 찹니다. 조금 더 보여주실까요? 지금.
걱정하지 마세요. 자, 여러분들한테도 참 좋은 추억이겠지만 잠깐만, 네, 여러분, 오늘 좋은 무대를 만들어준 우리 크리에이터분들에게 다시 한번, 자, 이제 사진을 잠깐 내주시고.
보이지 않아 아직도 내 사랑 하나 못 찾고 더듬거리는 손으로 네 사진을 찾다가 자꾸 멀어버리는 내 눈은 한참 눈물 쏟아내고 내 맘은 지독한 멍이 생기고.